자, 오늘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인터뷰 나눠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 추첨 남아있습니다.
네.
느낌표 콘솔러, 콘솔러에서 준비한 오늘의 상품 엑스박스 기프트 카드 삼만 원권 두 분께 드리고요. 그리고 피에스 스토어 일만 원권 세 분께, 그리고 어, 황금 올리브 순살 치킨 두 분께 드립니다. 콘솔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항상 어, 여러 가지 그 게임 콘솔 게임에 대한 정보들, 어, 이 유익한 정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저도 항상 가서 자주 보는데 에, 많은 정보들을 좀 어, 저도 이제 취득을 콘솔로에서 하는 편이고요.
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온라인 워리어 항상 함께하고 있으니까 아, 많이 또 가입도 해주시고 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가마, 아, 가마에서 출시한 이제 모션 시뮬레이터.
그렇습니다. 네.
사실 최근에 모션 시뮬레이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그 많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또 아무래도 그 모션 시뮬레이터 하면은 어, 우리가 뭐 작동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의구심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저희도 타봤고, 예, 근데 기가 막힙니다 진짜.
걱정이 될 수 있죠. 예. 뭐 소음이나 진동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롭게 좀 해소할 수 있는, 해소되면서 모션 시뮬레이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느낌표 가마, 그리고 느낌표 가마 카페 쳐주시면 어, 가마 카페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어, 채팅창에 나오니까요.
네.
어, 느낌표 가마 그리고 느낌표 가마 카페 에, 쳐주셔, 쳐주시고 그리고 어, 한번 접속하셔서 여러 가지 궁금증을 좀 해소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가, 에, 카카오톡 가마 시스템 추가하셔도 문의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에, 혹시라도 이제 그 좀 시연하고 싶으시거나 또는 뭐 관련된 제품에 문의가 있으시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터뷰부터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로보토미 선수죠?
네.
음.
혼다와 팡을 사용했던 킬로보토미 선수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킬로보토미 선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삼 위입니다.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아, 요, 태물온다 어땠어? 막 이런 식으로.
예?
<laughs> 아, 기분이 좋습니다. 태물온다 어땠어? 약간 이런 식으로. 스윙스적으로다가 그냥, 예.
아, 퇴물 혼다 어땠냐고? 아, 이제 뭐 못 알아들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이거 요즘 유행어로 밀고 있는 거라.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어, 그, 어, 오늘 삼 위까지 좀 입상할 때까지 올라오시리라 예상을 좀 하셨나요?
아니요, 전혀 안 했죠, 당연히. <laughs> 근데, 예.
그러면 한 어느 정도에서?
예.
저는 여태까지 항상 십육 강 정도에서 이제 딱 사라지는, 객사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삼 위까지 올라올 줄은 몰랐는데, 근데 최근에 사실 저희 치킨단에서 제가 모니터가 좀 십 년 넘은 티비 겸용 모니터에 창고드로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음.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모니터를 하나 후원해 주셔가지고 최근에
어.
어.
바꿨어요.
음.
그래서 그거 약간 효과도 좀 있지 않았나 싶네요.
어, 머니 스웩으로 승리했다.
어.
그렇죠. 머니 스웩이
어.
투자한 만큼.
있었던 거죠.
역시 투자한 만큼 나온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검증이 이미 끝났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장, 장비 좋은 거 쓰면.
그쵸.
네.
예.
예.
저도 그걸 느꼈네요. 이때까지 낭설 아니야? 약간 미신 같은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거리감이 살짝 있었는데, 어, 예, 써보니까, 어우, 대공이 안 나오던 대공이 나오고,
무슨 낭설입니까? <laughs> 어.
야.
아, 아무튼 치킨단에 쿠로노케이님께서 모니터를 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바꾸고 좀 성적이 나왔네요.
예, 예.
바로 또 운 좋게.
아, 좋습니다.
예.
그 오늘 그 경기를 하시면서 이제 순위권에 좀 들었다라고 생각했을 때 좀 많이 떨리진 않으셨나요?
아, 많이, 어, 그냥 얼떨떨했죠. 제가 여기까지 살아남을 사람이 아닌데 왜, 왜 아직까지 살아있을까?
음.
그러면서 그냥 계속 그냥 등산을 했는데 그냥 딱 적당하게 훈훈하게 마무리하지 않았나 싶네요.
네네.
삼 등이면은.
플레이가 예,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오늘 뭐 그 좀 확실히 좀 들어갈 땐 들어가고 좀 뺄 땐 빼는 굉장히 좀 강약 조절이 잘 되는 느낌이었는데 예, 오늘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플레이를 하셨는지.
예. 혼다는 심사숙고 끝에 나오는 뭐 이엑스 백관이라든가 심사숙고 끝에 쓰는 뭐 중박치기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이건 좀 약간 헛소리였고요. 예.
심사숙고를 그 별 생각하지 않고를 바꾸면 되죠.
예. <laughs> 그렇죠.
예.
그걸로 이거를, 예, 별 생각
<laughs> 고민 없이.
예.
없이, 예, 무아지경으로 그냥 날라갔습니다. 그냥 발사하고 대공 뭐 어차피 이제 반응이 되니까 대공은 그거 이제 트리거 키면 이제 아머도 생기니까 부담 없이 그냥 얘가 대공을 못 치는 것 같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네.
음.
예예.
그때 이제 그냥 박치기를 박아버린 거죠. 예.
일단은 뭐 좋은 플레이로 그 삼 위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면서 오늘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 싶습니다.
예. 예. 오늘의 마지막 말은 그냥 I have Phoenix 제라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음, 역시 그 장비는 있잖아요.
네.
뭐 저도 항상 방송에서 <laughs> 말씀드리지만 장비는 중요한 거예요.
음, 매우 중요하죠.
예.
사실은 그 안 바꾸는 것이 정신 건강을 위해 좋지 않나.
뭐가요?
굳이. 어, 그러니까 약간 이제 뭐 브라운관 뭐 이런 거 쓰시더라도 그 상황에서 게임을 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패배를 했다라는 어떤 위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장비는 정신 건강에 해로울 수 있거든요.
예예예. 네네네. 음. 아, 뭐 그
모든 걸 다 맞춰놓고 지면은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안 지면 되죠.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예, 진우 선수.
네.
예, 반갑습니다.
예.
목소리 안 좋아요.
아니, 아니, 전혀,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지금 제가 지금 목소리가 작은 이유는 옆에 저희 형님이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조용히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아, 그럼 좀 조금 짧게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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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냥 막 목소리만 적당히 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또? 아, 그러니까 오늘 혹시 그 이제 좀 내가 약간 사일런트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갖고 약간 손해 본 플레이가 있을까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상대의 대응에 대해서 아, 사일런트 플레이. 아, 방금 이해를 제대로 못했는데 다시 한 번만.
아, 조, 조용하게 해야 됐었잖아요. 왜냐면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퍼- 퍼포먼스가 좀 덜 나왔나 싶어가지고.
아, 예. 아니, 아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게임하는 소리 자체는 괜찮은데, 그 목소리가 많이 불편하시다고 형님께서 예전에 말씀드려가지고, 그것만 아니면
예.
아.
전혀 문제는 없어요.
아, 딱 뭐 이렇게 뭐 키보드 누르고 이런 소리는 문제가 없었다.
전혀 문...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오늘 어, 사실은 좀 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날 잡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laughs>
에, 본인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나중에 좀 까놓고 얘기하면, 결국 마지막에 벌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벌 받았다.
<laughs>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한 벌일까요?
너무 자기의 캐릭터에 대한 강함을 과신했으며, 마지막까지 참지 못한 내 불찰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참지 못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플레이를 했었어야 됐다.
네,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네, 네, 그렇습니다.
어. <laughs>
네.
준우승도 어, 이 정말 잘한 건데,
잘한 거죠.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도 처음 준우승이라서 그래도 괜찮, 그래도 괜찮습니다, 마음.
예. 안 괜찮은 것 같아서요.
맨날, 네?
안 괜찮은 것 같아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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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절대 아니, 절대 아니, 절대 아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 이제 오늘 좀 마음을 좀 어떻게 먹고 오셨나요?
네, 네.
뭐 토너먼트 하기 전에
음, 아무래도 올해 마지막 온라인 워리어기도 하고, 이번 연도 자체가 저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나, 그나마 나름 뭔가 되는 해였다고 생각해서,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는 느낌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
네.
음.
그랜드 파이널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디 그랜드 파이널까지 좋았습니다. 근데 그랜드 파이널에서 매드호크 선수와의 경기가 조금 어긋났습니다.
네.
어디서부터였을까요?
어디서부터였냐. 필드전이죠.
아.
필드전에서 원래 제가 이겨나가는 방식이 매드호크 선수한테 있었는데 매드호크 선수가 그것을 다 알맞게 파괴를 하기 시작하면서 제가 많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저로서는 그걸 파해를 당했으니까 역파해를 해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제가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좀 그 생각을 해내지 못했다는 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하던 그 세스의 저공법 있잖아요.
네. 예.
왜냐면 콜린한테서는 반응이 힘드니까 그거를 좀 많이 썼는데 그걸 또 매드호크 선수가 다, 아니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한 순간에 파해를 했, 해서 제가 좀 많이 기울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이제 그 약간 울먹이면서 말, 말끝을 흐리는.
네? 아니 절대 아닙니다. 아니, 아니 절대 아니에요.
<laughs>
절대 아니에요.
어.
진짜 아니에요.
울지 마.
어.
진짜.
울지 마.
울지, 울지 말고 확실히 말해보세요.
진짜.
오늘 저기 그 우승하고 싶었죠?
네? 네. 예, 우승하고 싶었죠.
<laughs>
거짓말일 리가 없, 거짓말하면 안 되죠.
아, 그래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것 같으니까.
네.
저 진우의 내년 계획은 어떻습니까?
예.
일단 코로나가 아직 계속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다음 연도에는 제가 대학교를 다시 가야 되는데 지금 후반기에 복학하고 초반기까지만 좀 더 해볼 생각입니다.
음.
초반기까지만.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이 게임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마-, 오늘 올해, 올해도 정말 재밌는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연도에도 서로 열심히 해봅시다. 오늘 삼 등 하신 킬로보토님이랑 일 등 하신 매드호크 선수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
오늘 준우승 축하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진우 선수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게임을 하는 모든 플레이어들에 대해서 리스펙를 표현하셨습니다.
음. 네. 사실 대전격투 게임이 상대가 많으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예.
많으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많아야 하죠. <laughs> 상대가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네.
아니, 혼자 트레이닝해도 재밌는 게임들도 많아요.
어,
물론 사람이랑 하는 게 가장 재밌지만, 예.
알겠습니다. 자, 매드호크 선수 오늘의 우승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인터뷰 나눠볼게요.
예, 여보세요?
매, 매드호크 선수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인터뷰 처음이고 우승도 처음이시죠?
아, 예, 예.
기쁘겠어요.
아, 예, 예.
지금의 이 기쁨을 말로써 좀 표현해 주십시오.
정신이, 네, 네. 어, 지금 너무 정신이 없는데요. 어, 진우한테 그 하도 맞아가지고 뇌진탕이 온 것 같거든요, 잠깐.
본인이 이겼는데 진우한테 너무 많이 맞아서 힘들다라고 하는 거는 두 번 죽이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네. 아, 아니요. 제가 오늘, 아, 그냥 운이 좀 따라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우 선수는 운이 정말 따라주지 않았군요.
아,
어디서 나쁜 것만. <laughs> 아, 예, 장난이고요. 그 음, 운이 좀 좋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winners final에서 진우 선수 만나가지고 졌어요.
예, 예. 네네. 네네.
지고 나서 이제 losers final에서 이제 절치부심하면서 올라와서 그랜드 파이널에서 진우 선수를 이기기까지 약간 생각이 되게 복잡했을 것 같거든요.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사실 지금까지 많은 대회에서 그 진우서 선수한테 아마 한 번도 이긴 기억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일본 프로 콜린 유저분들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예.
근데 많이 불리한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좀, 어, 약간 겁먹은 듯한 그런 플레이가 문제였던 것 같았어요.
음.
그래서 좀 카와노 그리고 미즈아 그런 선수분들 경기를 좀 참고하면서 조금 플레이를 조금 바꿔가지고 오늘 괜찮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진우 선수에게 grand final bracket reset까지 하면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앞으로 진우 선수에게 절대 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선전포고를 하신 것이죠?
아, 그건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오늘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운이 좋았다.
아, 계속 운을 강조하시는데.
이게 패배자들한테 굉장히 쓰라린 거거든요.
네, 내, 차라리 그냥 내가 잘해서 이겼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내가 잘했는데 어, 오늘 내가 좀 어, 다 대응한 것 같은데 근데 운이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야, 이거 내가 <laughs> 운빨에 밀렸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예.
예. <laughs> 예.
아, 이게 결국 반격기라는 게 찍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운이 좀 따라줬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냥 상대가 안 누르면은 제가 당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운이 좀 따라줘서 이긴 게 아닌가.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진호 선수하고는 대전 경험이 꽤 있으셨던 거네요. 그죠? 데이터는 있었다.
네네.
어, 그 어느 정도였습니까? 뭐 습관을 캐치할 수 있을 정도까지의 대전 경험이 있었을까요?
네네. 그걸 제가 다 느끼고 있었어요. 그 제 습관을 파괴하는 걸.
어, 이미 파악이 다 돼 있었네요.
운이 아니잖아요.
예, 이미 다 파악이 돼 있었네요, 진우에 대해서.
아니, 아니요. 반대로.
어, 그러나 운이 좋았다고 하면서 진우를 지금 두 번 죽이고 있죠.
그 진우가 제.
<laughs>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니 근데 진우 선수도 그렇고 매도크 선수도 그렇고 지금 저 그 이제 굉장히 좀 그 젊으신 걸로 알아요.
예, 예, 예. 아, 네네.
혹시 그 나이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저 구십육 년생입니다.
하...
야, 구십육이면?
근데 그 뭐 롤이나 뭐 스타크래프트 투 뭐 그런 게임을 했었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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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도 아니고 투야.
거기서는 다 나이가 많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아직 지금 그럴 수 있죠. 예.
네, 근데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는 다 무슨 젊은 피라고 하시는 게 좀 신기했어요. 게임 하면서.
애기죠, 애기.
아직.
<laughs> 아가죠 지금. 매도크는 아가지. 어.
그리고 제가 그 머더케이님 방송을 보고 스파를 입문했거든요.
뭐야? <laughs> 아 진짜예요?
네네, 그 직구하실 때
예.
아.
어, 잘못된 걸 봤네.
그 화면 상단에 그 대공 카운팅을 하시면서 방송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예. 아 예전에요. 예. 대공 하도 못 치니까.
네네.
대공을 잘 치자.
음.
그때 방송을 보고 어, 이게 진짜로 힘든 건가 하고 호기심에 스파를 시작했거든요.
안 힘들죠?
<laughs>
네, 근데 할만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야, 와, 진우도 죽이고 머더케이도 죽이고.
야, 야 빌드업을 제대로 했네 아주 그냥. 야, 이 친구가 어 나랑 띠동갑도 넘게 <laughs> 사는 친구가 나를 이걸 빌드업을 해버려. 내가 와 기가 막히는구만요.
별거 아닌데?
음.
야,
아, 네.
예, 대단합니다. 그러면은 뭐 아까 그 이후로 이제 플레이를 그냥 재미를 붙여갖고 쭉 하신 거죠?
아, 예, 예.
사실 그 단시간보다는 꾸준히 노력을 했다라는 느낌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저는.
예, 지금까지 온라인 워리어 참가를 한 열 번 넘게 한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많이 참가했죠.
최고 성적이 사 등이었거든요.
예, 예.
그것도 처음 출전한 온라인 워리에서 사 등하고 지금까지 그 이상을, 어, 성적을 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일 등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음.
아, 사실 뭐 그 잘한다 잘한다 뭐 얘기들은 다들 있었지만은 오늘 우승까지 하면서 사실 증명한 것 같고, 매도크 선수 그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되나요?
네네. 네.
좀 계속적으로 게임을 열심히 즐기실 예정이신지.
아, 예, 예. 뭐 대회가 꾸준히 열린다면 네, 계속해서 참가를 하고 싶습니다.
대공대회나 열어야겠다.
<laughs>
<laughs> 자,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어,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상하게
음. 아니 그 얘기를
왜 해야죠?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오늘 대회에 참가해주신 많은 분들이랑 스피릿제로님들, 어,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플레이 잘 봤고요. 앞으로도 더 기대되니까 기대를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승 축하드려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젊은 친구라 그런지 패기가 좋아요.
아, 근데 사실 저는 이 얘기 처음 듣거든요.
패기도 잘하고.
뭐 재방송 보면서 스파이 입문하게 됐다.
예. 어.
저게 저렇게 어려운가?
<laughs>
<laughs> 야,
아, 아 처음에는 타겟팅해서 딜을 매기는 줄 알았는데 광역이었어?
어, 저게 저렇게 어려운가라는 얘기를 방송하면서도 이렇게 노골적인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약간 이거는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했으면 이것도 못하면 바보 아닌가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 이게.
예. 네. 예. 약간 그런 느낌, 그런 생각까지 들 수가 있죠.
어.
내가 눈앞에 있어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어.
<laughs>
아니 근데 매도크 선수 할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조금 조금 빌드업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요.
예.
예, 눈치 못 채는 사이에 이제 치명타를 먹이고 예, 빠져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선수로 보입니다.
어. 좋습니다. 아니 근데 매도크 선수가 이제 새로 떠오르는 신성이랑 다들 알고 계셨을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이도 어리다 이런 식으로 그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저희도 마찬가지였는데 오늘 우승까지 하면서 어 정말 본인의 실력에 대해서 충분히 증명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고생 많으셨고
아, 거, 그리고 일단 워로드라는 랭크 자체가 많은 게임과 스-, 승리가 없으면
사실은 워로드 계급은요 말이 안 돼요.
예, 도달하기가 진짜 어려운 예.
예. 게임 양부터가 일단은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온라인 워리어 사십오 회차 인터뷰까지 나눠봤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부터 채팅을 쳐주시면 시청자 추첨 상품에 에, 여러분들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네.